이것 봐요. 모자 왜 이래? 힙합 전사세요? 안 보여요? 반갑습니다. 오늘 휴가를, 이제 여름 휴가 기간이잖아요. 그래서 저도 이제 휴가를 받아가지고 바다로 놀러 왔습니다. 다행히 제가 원하는 곳에 자리가 있어가지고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, 너무 더워가지고 어, 세팅 먼저 빠르게 먼저 한번 하고 다시 한번 더 인사를 드릴게요. 아, 너무 더워요. 땀 흐르는 거 봐요. 와, 진짜 이만큼, 이만큼 덥습니다, 지금. 제가 살이 탈까봐 긴 옷을 입고 오기는 했는데 반팔로 바꿔 입어야 될 것 같아요. 여름에는 이렇게 화장을 하고 와도 아무런 소용이 없어요. 여기 안에만 얼른 세팅 끝내놓고, 여기 바로 앞에 지에스 이십오 씨 편의점도 있고, 여기 바로 앞에 어, 음식물 쓰레기 버리는 것도 있고, 화장실도 있고, 개수대도 있어가지고 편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바다도 있는데, 사실 오늘 바다를 들어가려고 오기는 온 건데 그냥 발만 담그는 정도? 짜장이랑 같이 요거를 그 정도로 있으면 될 것 같아요. 얼른 안에 세팅 해볼게요. 짠! 여기에 이제 미피 얼굴도 나와요. 다습 이렇게 지금 팔십 퍼센트에 이십팔 점 칠 도. 진짜 엄청나게 더워요 지금. <laughs> 제가 크레보아 아테네가 고장이 났었거든요. 그래가지고 에이에스를 보낸 지 한 거의 이 주 만에 연락이 왔는데, 제가 그때도 여름휴가 때 동해 와가지고 여기에 물이 들어갔었는지 이거 이제 모기향 히팅이 안 돼가지고 속상해 했었거든요. 한동안 이걸 안 들고 다녔어요. 그래가지고 안 쓰고 있었는데 이번에 이제 여름에 딱 맞춰서 이게 딱 수리가 돼서 와가지고 오늘부터 쓰려고 합니다. 오늘은 제가 어, 원래라면 노지를 가려고 했어요. 이번에 가는 노지에도 화장실도 있었고 그랬는데 그래도 조금 더 여름 휴가니까 음, 조금 더 갖춰진 데로 가보자 해가지고 제가 오늘 온 곳은 관성솔밭 캠핑장에 왔습니다. 여기는 들어오는 입구에서 오천 원을 받고요. 그리고 여기 이제 캠핑을 이제 하려고, 캠핑이나 차박하려고 딱 주차를 하고 피칭을 하고 있으면 마을 어르신분들이 왔다 갔다 하면서 하루에 만 원 해가지고 받으러 다니시거든요. 만 원 치고는 엄청 좋아요. 화장실 있죠, 샤워장 있죠, 개수대 있죠, 음식물 쓰레기 버리는 곳 있죠. 그리고 그 당연히 이제 쓰레기통은 당연히 있는 거고. 그래서 아, 이 가격이면 차라리 그냥 만 원 주고 편하게 캠핑을 할 수, 차박을 하는 곳으로 가는 게 좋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여기로 왔어요. 아니 사실 오늘 뭐 물놀이 할 수 있을 줄 알고 짜장이 막 이런 거 다 챙겨 왔었는데 물놀이를 못 하게 돼가지고. 이거 봐요, 짜장이 모자도 샀다고요. 이거 봐요. <laughs> 모자 왜 이래? 힙합 전사세요? 안 보여요? 앞이 안 보여. 앞이 안 보여. 힙합 전사예요. 아니 다른 개들은 어떻게 쓰고 다니는 거야? 언니가 큰 돈 주고 짜장이 더울까봐 샀는데 짜장이도 못 쓰는겨? 이거 모자 못 쓰겠다. 갖다 버려. 다른 멍멍이 줘야 돼. 짜장이는 안 맞아. 일단 저희 물 사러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삼 킬로그램짜리 큰 거 사왔는데 괜히 삼 킬로그램짜리 사왔나? 그리고 아, 앞에 보여드렸던 너무 귀엽죠? 여기 너무 귀여운 온도계가 있어요. 이게 온습도계랑 시계까지 다 나오거든요. 귀여워서 너무 반했어요. 진짜 너무 귀엽다. 요거, 요것도 다 버튼이거든요. 얼굴이 나와요. 나중에 얼굴 나오면 보여드릴게요. 너무 이쁘다. 지금 차 안은 삼십사 도. 누워서 쉬고 있는데 배가 너무 고파가지고 점심으로 먹으려고 이거 챙겨왔거든요. 고기하고 짜짜로니하고 저는 앵그리 너구리를 가지고 왔어요. 긴 옷이 너무 거추장스러워가지고 반팔로 바꿔 입었어요. 이거 밤에 잘 때 입거나 물놀이 할 때 입으려고 했는데 지금 바꿔 입었고.
맛있게 잘 된 것 같아요. 들고 들어가서 얼른 먹어야겠어. 볶음김치 맛있겠죠? 아. 짠! 맛있겠죠? 우와, 일단 목살이랑 이렇게 주변이 너무 시끄럽다. 저는 부유하지 못해서 <laughs> 소고기 채끝살 말고 돼지 목살로 했는데 맛있어요. 음! 이렇게 목살이랑 한 번 더. 요거는 저기 개수대에 가서 한번 씻고 정리하고 오도록 할게요. 온도가 아까는 삼십사 도였는데 이십오 도로 떨어졌어요. 저희 집보다 <laughs> 온도가 더 좋아요. 시원해. 엄청 시원해. 오늘은 제가 짠! 이렇게 통삼겹을 가지고 왔습니다. 딱 수육 해먹기 딱 좋게 되어 있죠. 그래서 보쌈을 해먹고 그리고 거기에 두부김치까지 해서 먹을 거예요. 제일 중요한 게 육수를 내는 방법이겠죠? 근데 차박을 오다 보니까 막 뭐 파, 양파, 뭐 후추, 통후추 뭐 이런 거 챙겨오기가 귀찮아가지고 찾아보니까 요렇게 되어 있는 게 있더라고요. 요것만 딱 넣고 끓이기만 하면 보쌈 수육이 된대.
이제 해가 좀 지려나 봐요. 완전 새파랬는데 저기 끝부분이 이제 조금씩 색이 변하고 있어. 다 해서 가지고 들어왔습니다. 짠! 요렇게 수육 삶아서 들어왔고요. 여기 두부 삶아서 가지고 왔거든요. 고기 완전 잘 삶, 삶겨가지고 요거 보세요. 완전 성공적. 아 뜨거. 그리고 여기에 빠질 수 없는 요 막걸리 가지고 왔어요. 좀, 좀 라이트하게 먹기 좋았던 골목 막걸리인데요. 보내주셔가지고 한 번 더 먹게 되었습니다. 이게 저번에 한번 먹었었는데 너무 맛있더라고. 그래서 오늘 요렇게 요렇게 먹으려고 합니다. 맛있겠다. 이렇게 먹어보도록 할게요. 아, 고기가 너무 잘 그거 됐어요. 이렇게 먹어보고 싶었거든요. 음. 제가 요 원래 영, 이 전 영상을 올렸어야 됐는데 컨디션이 너무 안 좋아가지고 영상을 올리지 못했어요. 여기 입술에 제가 피곤하거나 면역력이 떨어지거나 하면 여기 입술에 헤르페스가 생기거든요. <laughs> 헤르페스가 생겼는데 저는 아무래도 여기를 위주로 찍다 보니까 입술이 너무 많이 부어가지고 이건 도저히 먹지도 못하고 촬영도 못하겠는 거예요. 그래서 과감하게 한 주 영상을 포기했어요. 그러다 보니까 저번 주말에 솔직히 할 일이 없어가지고 좀 빈둥댔다는.
많이 심심했어요, 저번 주. 음. 라스트. 음. 완벽한 식사였습니다. 음. 확실히 좋아요. 자고 일어났습니다, 저희. 와, 여기가 해가 여기서부터 뜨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한 여섯 시? 다섯 시 반? 뭐 이쯤에 잠깐 깨서 밖을 봤는데 세상이 온통 주황색 빛이더라고요. 아, 어제는 진짜 너무 시원하게 잤어요. 어우, 여름에 차박하면서 진짜 제일 시원하게 자지 않았을까. 창문도 가리지 않고 그냥 <laughs> 한 삼분의 이만 열어놓고 그냥 뒷문 닫고 선풍기도 너무 추워서 두 대 다 끄고 그러고 잤거든요. 그러니까 조금 괜찮더라고. 근데 안, 이렇게 아침인데 선풍기 없으면 안 되겠어. 얼른 밥 먹 해서 먹고 그러고 가야 될 것 같아요. 오늘 아침은 막 너무 더워서 이, 이 열을 가하는 것보다는 간단하게 먹고 가려고 하거든요. 요 빵이랑 그리고 샌드위치 에그 샐러드 얼마 전에 찾아봤거든요. 근데 요즘 핫한 식빵과 핫한 이렇게 아침에 간단하게 먹을 수 있는 레시피가 있어가지고 식빵을 구하려고, 그 식빵을 구하려고 했는데 너무 <laughs> 솔드아웃이어가지고 안 구해지더라고요. 제가 차박 오기 직전까지. 그래서 같은 회사에서 나오는 이 팡올레 제품으로 구매를 했거든요. 그리고 요것도 많이들 샌드위치로 많이 드시더라고요. 그래서 요거랑 거기에다가 딸기잼이 아니고 라즈베리 잼을 사용을 하더라고. 그게 너무 좋았어요. 사실 제가 딸기잼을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라즈베리 잼인데 저당이 있어서 이걸로 구매를 해왔습니다. 이렇게 해주고 닫아주면 끝! 물론 그 식빵이 아니긴 하지만 이렇게 여기에 햄 넣어서 먹어도 맛있을 것 같아. 먹어보도록 할게요. 음, 음. 이렇게 청경채 이렇게 햇빛이 지금 일로 비치는데 옷이 다 검정색이어가지고 여기가 지금 너무 뜨거워요. 근데 바람은 불어서 몸은 차 안은 시원한? 모자는 쓰고 해야겠어.
오늘은 관성 솔밭공원에서 캠핑을 하고 돌아갑니다. 와, 진짜 여기는 가만히 있으면 엄청 시원한 곳이고 조금 움직이면 땀이 비 오듯이 와요. <laughs> 그래서 이번에 제일 아쉬운 점이 여기 지금 물놀이를 못하고 가는 게 너무나 아쉬운데, 여기의 느낌은 주말에는 아마 사람이 많을 것 같고 지금 여름 휴가 기간인데 그래도 사람이 조금 있어요. 그래도 여기에 해변으로 보고 있을 수 있어서 그거는 좋은 것 같아요. 막 삼십, 삼십삼 도 막 이렇게 해대도 차 안에는 뭐 이십팔 도, 삼십 도 이렇거든요. 그래서 차는 되게 시원해요. 바람이 계속 불어와 주니까 저는 좋더라고요. 저희는 여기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도 시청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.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 빠잉.